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누구든지 여호와의 성물에 대하여 부지중에 범죄하였으면 여호와께 속건제를 드리되 네가 지정한 가치를 따라 성소의 세겔로 몇 세겔 은에 상당한 흠없는 숫양을 양떼 중에서 끌어다가 속건제로 드려서 성물에 대한 잘못을 보상하되 그것의 오분의 일을 더하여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제사장은 그 속건제 숫양으로 그를 위하여 속죄한즉 그가 사함을 받으리라. 만일 누구든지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를 부지중에 범하여도 허물이라 벌을 당할 것이니 그는 네가 지정한 가치대로 양떼 중 흠없는 숫양을 속건 제물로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가 부지중에 범죄한 허물을 위하여 속죄한즉 그가 사함을 받으리라. 이는 속건제니 그가 여호와 앞에 참으로 잘못을 저질렀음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누구든지 여호와께 신실하지 못하여 범죄하되 곧 이웃이 맡긴 물건이나 전당물을 속이거나 도둑질하거나 착취하고도 사실을 부인하거나 남의 잃은 물건을 줍고도 사실을 부인하여 거짓 맹세하는 등 사람이 이 모든 일 중에 하나라도 행하여 범죄하면 이는 죄를 범하였고 죄가 있는 자니 그 훔친 것이나 착취한 것이나 맡은 것이나 잃은 물건을 주운 것이나 그 거짓 맹세한 모든 물건을 돌려보내되 곧 그 본래 물건의 오분의 일을 더하여 돌려보낼 것이니 그 죄가 드러나는 날에 그 임자에게 줄 것이요, 그는 또 그 속건제물을 여호와께 가져갈지니 곧 네가 지정한 가치대로 양떼 중 흠없는 숫양을 속건제물을 위하여 제사장에게로 끌고 갈 것이요, 제사장은 여호와 앞에서 그를 위하여 속죄한즉 그는 무슨 허물이든지 사함을 받으리라.
아, 오늘 레위기 오 장 십사 절부터는 이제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드리는 이 제사 중에 속건제를 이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아, 그 십오 절에 누구든지 여호와의 성물에 대하여 부지 중에 범죄하였으면 여호와께 속건제를 드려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속건제. 여러분, 이 속건제라는 말은 이제 히브리어로 아샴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게 단순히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 것만이 아니라 이 죄가 미쳤던 실질적인 주변의 피해, 아, 그러니까 죄에 대한 책임을 실질적인 배상으로 어, 이제 표현을 하는 것을 포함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내가 죄를 진 것은 그냥 하나님과 나 사이만의 관계야, 하나님께만 용서받으면 돼가 아니라 내가 죄를 지으면 이 죄가 하나님과 나 사이에만 죄가 될 수도 있지만 이 죄가 때로는 내 주변의 이웃과 관계 가운데 많은 피해를 줄 때가 있죠. 그럴 때는 그 책임을 그냥 간과하지 말고, 어, 하나님이 난 다 용서해 주셨어. 너는 기, 기분 나쁘고 아주 힘들더라도 하나님은 나 용서해 줬으니까 끝이야. 아, 이렇게 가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 예전에 영화 중에도 밀양이라는 영화가 있었죠. 에이, 그, 그 철천지 원수를 용서하려고 감옥에 갔더니 이 감옥에 나온 그 죄수가 하나님이 저를 이미 다 용서하셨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걸 듣고서는 너무 힘들고 충격을 받는 이 주인공의 장면이 나옵니다. 여러분, 아, 내가 그 사람에게 미안한 건 마음으로만 미안한 게 아니라 실질적인 미안함을 그가 입은 피해에 대해서 보상해 줄 수 있는 데까지 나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은 이제 다른 한편으로는 죄가 갖고 있는 이 사회적인 영향력, 그리고 실질적인 영향력. 죄는 영적인 것만이 아니라 영적으로 망가뜨리면 실질적으로 나의 삶의 모든 영역에 아주 부정적인 영향을 끼친다는 것을 실질적으로 이제 절감을 하고 있어야 됩니다. 사실 이게 잘못된 생각이 들어가면 한 사람의 인생이 망가지고, 또 잘못된 사상이나 이념이 들어가면 한 나라가 무너지는 것처럼 한 사람의 죄가 그 사람의 일생을 망칠 수 있고 공동체의 죄가 이 나라 전체를 무너뜨릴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제 죄라는 것을 이제 생각을 할 때 항상 이 죄가 그냥 죄가 아니라 실질적인 이 피해와 실질적인 우리의 삶에 끼치는 영향을 보고 이 죄의 영향력으로, 나로 인하여 유발된 죄의 영향력으로 신음하는 사람이 있으면 기꺼이 그에게 가서 그의 아픔을 말로 위로할 뿐만 아니라 실질적인 책임을 지고 이제 나의 죄로 인하여 그가 입었던 피해를 배상해 줄 수 있는 데까지 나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이거는 하나님과의 관계, 또 이웃과의 관계 모두에 있어서 실질적인 배상의 책임으로 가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한 책임을 질 수 있는 것에 대해서 언급한 것이 바로 이 속건제라는 것입니다. 속건제. 그래서 속건제 그러면 이 건이라는 말이 허물이라는 뜻이죠. 허물건. 그래서 어, 허물을 속하는 제사다. 그럼 이제 어떻게 허물을 속하냐? 십오 절에 보면 먼저 하나님께 대한 책임을 지는 겁니다. 누구든지 여호와의 성물에 대하여 부지중에 범죄하였으면. 자, 하나님의 성물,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 가운데 나도 모르게 범죄를 할 때가 있죠. 이게 이제 대표적으로 역대하 이십육 장을 보면은요. 여러분 잠깐 좀 보십시오. 역대하 이십육 장 역대하 이십육 장 자, 십육 절에 이제 웃시야, 유다왕 웃시야의 이, 이 이야기가 나옵니다. 자, 웃시야 왕이 강성해지고 그러자 그의 마음이 교만해서 악을 행하는데, 어떻게 악을 행하냐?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를 하는데 곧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서, 이것은 하나님의 성소입니다. 성소와 지성소가 있는데 성소에 들어가서 향단에 분향하려 한지라. 이 성소에 들어가면 좌측에는 일곱 개의 금촛대가 있고 우측에는 열두 개의 진설병이 있고 그리고 가운데는 향단이 있어서 향이 피어서 이제 위로 올라가죠. 이거는 제사장이 하나님께 이 아름다운 향을 가져와서, 정결한 향을 가져와서 올려드려야 하는 겁니다. 근데 왕이 내가 올려드려야지, 왕이 하면 안 되는 거거든요. 근데 왕이 돼서 모든 백성들이 자기 밑에 막 벌벌 떨고, 또 하나님께서 왕에게 복을 주시니까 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나에게 큰 은혜를 주시네, 그러면서 이제 생각을 하니까는 아, 이, 이왕이면 내가 하나님 기쁘시게 향단도 올려드려야지, 요 마음까지 가져간 겁니다. 자, 그래서 향단에 분향하려 갔더니 십칠 절에 제사장인 아사랴가 여호와의 용맹한 제사장 팔십 명을 데리고 뒤를 따라 들어가서 왕 곁에서 얘기합니다. 폐하, 이렇게 여호와께 분향하는 건 왕이 할 게 아닙니다. 이건 제사장들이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하나님이 영광을 받지 못하십니다. 이거는 왕이 하나님께 범죄하는 겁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어휴, 미안하다. 그리고 나오면 좋은데, 뭐라고? 이 녀석이 무엄하도다. <laughs> 감히 왕에게! 소리를 빽빽 지르는 거죠. 화를 내는 거예요. 십구 절에 웃시야가 손으로 향로를 잡고 분향하려 하다가 이 말을 듣고 화를 내는 겁니다. 그러자 그가 제사장에게 화를 낼 때, 하나님의 성소에서 화를 내요. 여러분, 교회 와서 화내지 마시길 바랍니다. 절대 화내지 마세요. <laughs> 생글생글 웃으세요. 막 화를 낼 때 그때 여호와의 전 안 향단 곁 제사장들 앞에서 그의 이마, 웃시야 왕 이마에 나병이 생긴 거예요. 제사장이 딱 보니까 나병이 막 몸에서 막 퍼져서 내려가는 걸 보고 어이쿠, 하나님이 진노하시는구나. 그래서 빨리 왕을 잡아 끌어서 내. 왜 그러냐? 그러니까 지금 큰일 났습니다. 좀 있으면 왕 빨리 안 나가면 죽습니다. 그리고 나가는 거예요.
자, 이십일 절에 웃시야 왕이 죽는 날까지 나병 환자가 되었고 나병 환자가 되매 여호와의 전에서 끊어져 별궁에 살았다. 나병이 되면 부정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전에 못 들어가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너는 부정하다라는 거죠. 척 치신 거예요. 그리고 평생 여호와의 전에 못 들어오게, 나병이 낫지 않고 계속 있고 왕궁에도 못 들어가죠. 다른 사람에게 옮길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별궁에 살아서 거기서 그냥 혼자 독수공방하면서 사람들 가까이도 못합니다. 나병에 있으면 늘 이렇게 거리를 둬야죠. 이게 뭐냐? 여호와의 성물에 대하여 범죄한 겁니다. 왕인데 어때? 이러고 교만하게 들어간 거죠. 자, 이런 식으로 하나님의 성물에 대해서 범죄하였다면 내가 속건제를 드리되, 근데 이거는 고의적인 게 아니라 여기서는 부지중에입니다. 제사 절차가 복잡하고 여러 가지가 있다 보니까 실수하고 깜빡할 수 있죠. 자, 그럴 때는 하나님께 속건제를 드리되 내가 지정한 가치를 따라 성소의 세겔로 은에다가 상당한 흠 없는 숫양을 양떼 중에 끌어다가 속건제로 드리는데, 성물에 대한 잘못은 오분의 일, 내가 범죄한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 드릴 마땅한 몫에 이십 퍼센트를 더해서 하나님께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죄송합니다. 그럴 때는 우리는 이제 하나님께 우리 삶의 주인임을 고백하는 마음으로 열의 하나, 십일조의 제물을 드리는데, 이제 십일조가 더 이상 넘어서 십의 이조가 되는 거죠. 이십 퍼센트. 하나님께 내 소산의 십이조가 아니라 하나님께 마땅히 드려야 할 예물 가운데 내가 범죄하거나 이렇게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지 못했던 것을 발견하면 거기에다가 이십 퍼센트를 더하는 것이 구약제사의 정신이었다는 겁니다. 십칠 절에 누구든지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를 부지중에 범하여 허물이라 벌을 당할 것이니, 부지중에 하나를 범하여도 허물이 되는데 이때는 너희들이 속건제를 가져가서 하나님께 드려라. 그렇죠. 그래서 이 속건제는 항상 플러스 하나님 앞에 이십 퍼센트를 더해서 드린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너의 마음만이 아니라 실질적인 너의 정성으로 하나님께 참회를 드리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이런 속건제가 하나님을 향하여서만이 아니라 이웃을 향하여서도 나오죠. 그래서 이 이제 십, 아, 육 장 이 절에 보면 누구든지 신실하지 못해서 범죄하되 곧 이웃이 맡긴 물건이나 전당물을 속이거나 도둑질하거나 착취하고도 사실을 부인하거나 남의 잃은 물건을 줍고도 사실을 부인하여 거짓 맹세를 하는 등 사람이 이 모든 일 중에 하나라도 행하여 범죄하면 이거는 죄가 있는 것이니 훔친 것이나 착취한 것이나 맡은 것이나 잃은 물건을 주운 것이나 그 거짓 맹세한 물건을 돌려보내고 본래 물건의 오분의 일을 더하여 돌려보내라. 자, 어떤 사람이 아이고, 제가 힘든데 좀 제가 갖고 있는 양 세 마리를 맡길 테니 쌀을 한 되 주세요. 근데 양 세 마리를 맡겼는데 양이 없어졌어요. 어디 갔냐? 글쎄 양이 도망갔나? <laughs> 주인 따라갔나? 내 책임 아닌데. 그러면 안 된다는 거죠. 내 책임을 갖고 맡아서 없어지면 미안하다고 하고 돌려주는 거에다가 이십 퍼센트를 더해서 돌려주는 거예요. 양 다섯 마리 맡았으면 한 마리를 더해주라는 것이죠. 우리가 이제 있다 보면은 맡았다가 깜빡 잊어버리거나 또 나도 모르게 내가 갖고 있는 동안 이게, 이게 도난당할 수도 있죠. 뭐 예를 들면 자동차를, 요즘에 뭐 보험이 있습니다만 이 자동차를 가다가 꽝 부딪혔다 그러면 수리비에 이십 퍼센트를 더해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 이제 속건제의 정신이라는 겁니다. 이제 그게 그 사람에게는 정말 미안하다는 마음으로 전달되는 성의 표시가 된다는 거죠. 이게 구약의 제사 정신입니다. 구약의 제사 정신. 그러니까 이 제사는 하나님뿐만 아니라 사람에게까지 그대로 간다는 것이죠. 그 이제 우리가 이웃에게 피해가 있을 때는 이제 이런 부분들을 같이 고려하며 배려하며 성숙할 수 있는 데까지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오 절에 그 거짓 맹세한 물건을 돌려보내되 본래 물건의 오분의 일을 더해서 돌려보낼 것이니 그 죄가 드러나는 날에 그 임자에게 줄 것이요. 자, 누가 예를 들면 시계를 훔쳤습니다. <laughs> 이 시계, 야, 이거 좋다. 근데 너 그러지 말고 빨리 도, 돌려줘. 아이, 몰라. 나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 그리고 자기 실컷 쓸 대로 쓰다가 나중에 좀 썩음썩음해지니까, 어우, 야, 나 저기, 저기서 주웠어. 그걸 갖다 준단 말이죠. <laughs> 그러면 네가 한 거 알아. 그럴 때는 요거 그냥 수리만 해줄게 하고 주는 게 아니라 시계값의 이십 퍼센트를 <laughs> 더해서 같이 주라는 거예요. 이게 위로를 하는 방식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물건도 정상적으로 돌려주고 거기에 이제, 이제 위로의 마음도 같이 더해주고. 육 절에 그는 또 속건 제물을 여호와께 가져갈지니 곧 내가 지정한 가치대로 양떼 중 흠없는 숫양을 속건 제물을 위하여 제사장에게 끌고 가고. 그러니까 이거는 하나님께 드리는 속죄의 제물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 드리는 속죄의 제물도 드리고 하나님께 죄송합니다 하고 죄 용서함을 받고 그리고 그 사람에게 배상을 할 수 있는. 자, 이런 걸 보면요, 여러분, 우리가 이 죄를 다루는 방식, 또 이게 실질적으로 이제 사람들에게 피해를 끼쳤을 때 어떻게 그 사람을 위로하는가, 이런 것들도 같이 관련이 되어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가정에서 우리 가까운 가족들에게 또 가까운 또 친구들에게 이런저런 일로 마음이 상하거나 또 마음을 상하게 할 때가 있죠. 그리고 그의 물건 또 그의 소유에 우리도 모르게 피해를 끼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여기 뭐 똑, 똑, 꼭 뭐 오분의 일 뭐 이건 아니지만 그래도 우리가 그들의 마음을 충분히 위로할 수 있을 정도로 이 배상의 책임의 정신, 이런 것들을 우리가 함께 고려할 수 있어야죠. 그래서 이런 정신을 살려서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나고 어떻게 했을까요? 여러분, 예수님을 삭개오가, 아, 이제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의 은혜 경험하고 죄사함을 받고 예수님이 야, 오늘 이 집에 구원이, 구원이 이르렀다 그러죠. 자, 우리 한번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아, 십구 장에, 예, 십구 장에 팔 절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십구 장 팔 절 삭개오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아멘. 자, 원래 속건제의 정신으로 하면 이십 퍼센트, <laughs> 이십 퍼센트 원래에다가 이십 퍼센트 좀 더 해주면 되거든요. 근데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나고 구원받은 감격이 어마어마하게 크니까 누가 이렇게 해라고 말한 것도 아니에요. 근데 자기가 자원하는 마음으로 예수님 앞에 주님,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서 빼앗은 일이 있으면 제가 네 갑절이나 갚겠습니다. 이런 얘기를 하죠. 이게 예수님을 만난 속건제의 정신에서 나온 고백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말로 하면 사실 네 갑절이나 갚으면 얼마나 많이 삭개오의 재산이 거덜나지 않겠습니까? 근데 삭개오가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범죄한 것 같진 않아요. <laughs> 그랬으면 책임을 못 질 말을 못하니까. 그러니까 삭개오도 나름대로 충실하게 아주 법과 원칙에 따라 나름대로 했던 세리긴 했었으나 예수님을 만나고 났더니 아우 주님, 혹여라도 내가 이게 정말 잘못하고 피해를 입혔을 수도 있겠네요. 그렇게 되면 제가 이 큰 사랑을 입었으니 네 갑절이나 갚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이제 요 핵심은 뭐냐? 내가 이웃에게 상처를 주거나 피해를 줬을 때 그의 마음을 위로할 수 있는 책임감을 함께 갖고 갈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부서뜨리고서 어떤 사람은 물건 빌리고서는 야 좀 쓸게, 다 망가뜨리고서 망가뜨렸네, 미안해 이러고 주는 사람들 있죠. <laughs> 그러면 안 되고 그거 다 고치고 <laughs> 거기다가 아유 미안하다, 예, 나 때문에 못 쓰고 그랬는데 그래서 좀 더 이렇게 해서 <laughs> 수리비에다가 아니면 새 거를 사주든지, 이렇게 해서 충분한 마음으로 이렇게 배상하는 정신. 그러니까 이게 사실 이웃사랑하면 우리가 감정적으로 뭐 섬김 이런 생각을 합니다만, 실질적인 피해에 대해서 성도들은 어떤 태도를 갖고 그들을 위로하실 것인가에 대한 아주 실질적인 구약의 지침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웃을 사랑할 때 말과 혀로만 사랑할 것이 아니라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고 말씀하시죠. 이런 구약의 원리가 우리의 삶에 적용이 이런저런 모양으로 된다면 우리는 지금보다 조금 더 성숙한 믿음으로 이웃을 향해 책임 있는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성령께서 지혜를 주시고 우리의 걸음 가운데 이웃을 더 풍성히 사랑할 수 있는 은혜와 지혜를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 죄의 실질적인 파괴력과 영향력이 우리의 마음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과 소유 가운데도 끼치게 됨을 저희들 보게 됩니다. 구하오니 주님, 저희들 진실하게 하셔서 우리의 죄에 대한 애통하는 마음을 주시고 또 우리의 죄로 인하여 피해를 입고 아파하는 이들에게 실질적으로 위로할 수 있는 용기까지도 허락하여 주셔서 기쁘게 나아갈 수 있는 은혜를 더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